안녕하세요. 저는 마술하는 나우라고 하고요. 딱 편의점 하면 GS25죠. 네, 이번에 간판도 <laughs> 바꿔서 진짜 멋있는데요. 자, GS25 30주년 축하하는 마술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 카드에서 GS25를 찾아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톱을 외쳐주실까요?
스톱!
이 카드가 그런 카드입니다. 킹 다이아몬드네요. 킹 다이아몬드를 여기서 이렇게 백지로 바뀌게 되는 놀라운 마술. 자, 일단 GS는 찾았고요. 그 다음은 25를 찾을 차례입니다. 와우. 와, GS25. 근데 이번이 GS25 몇 주년이죠? 3, 10주년입니다. GS25 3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이게 뭐야?